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오늘의 질문, 라이팅 덕트는 벽에는 왜 설치하지 못하나요? 라고 하는 게 바로 오늘의 질문입니다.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국에는 천장에만 설치할 수 있는 거예요. 벽은 아주 예외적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천장에만 설치하는가? 왜 그래요? 라고 저에게 물어보신다면은 여러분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자, 그에 대한 저의 답은 법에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이 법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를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려야 되겠죠. 그래야지 좋은 공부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라이팅 덕트가 뭐냐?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먼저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께서 딱 보고 계신 거, 요게 바로 라이팅 덕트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 사진 있잖아요. 요거 저희 회사에 있는 사진입니다. 저희 다산에듀 사무실에 있는 사진을 제가 탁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희 사무실에 이제 창측에 있는 요런 조명인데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천장에 붙어 있는 거를 제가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라이팅 덕트라고 하면 조금 이렇게 생소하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용어가 몇 가지로 파생되어서 다양하게도 쓰이기 때문에 그래요. 먼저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는 라이팅 덕트라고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께 라이팅 덕트라고 주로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또 해외 자료를 보면은요, 외국에서는 트랙 라이트라고도 많이 사용합니다. 이 트랙 라이트가 바로 조명이기 때문에 이걸 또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트랙 조명이라는 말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보통 여러분께서 만약에 쇼핑몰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걸 주문하려고 한다면은 이 트랙 조명이라는 말보다 레일 조명이라는 말도 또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레일 조명, 뭐 트랙 조명, 트랙 라이트, 라이팅 덕트 다 똑같은 말인데, 이제 한국 전기 설비 규정에 따르면 라이팅 덕트라는 말이 조금 더 맞고, 외국 자료를 찾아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트랙 라이트가 조금 더 맞고, 내가 관련 있는 것을 좀 보다 보니 좀 쇼핑몰에서 이걸 좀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레일 조명이라는 말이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서 오늘 라이팅 덕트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라이팅 덕트 왜 많이 사용하는가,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우리가 깊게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라이팅 덕트 정말 많이 씁니다. 가정에서도 많이 쓰고요. 보통 이제 상업 지역에서 많이 써요. 특히 커피숍 같은 데 가보면요, 여러분 다 이 라이팅 덕트 사용합니다. 커피숍은 보통 우리가 이 전고 높이기 위해서 이중천장 구조를 채택하지 않거든요. 이 집은 이중천장 구조잖아요. 콘크리트 덩어리에서 천장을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마감을 하잖아요. 그 천장 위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배관 같은 것이 지나가게 되는데, 보통 이제 상업 지역에서는 노출 천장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하고, 또 이렇게 전고가 좀 높다 보니 이런 것들을 좀 줄이기 위해서 조명을 보통 이렇게 매다는 방식도 많이 사용하는데, 그럴 때에 너무나 적합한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라이팅 덕트입니다. 그래서 라이팅 덕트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하면 바로 이 유연성이에요. 첫 번째, 위치. 아무데나 이렇게 설치할 수 있어요. 뭐 하나 떼었다 붙였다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그러니 이 조명에 대한 각도도 또 마음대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명 기구마다 다른데 펜던트식으로 돼 있어서 딱 매달려 있는 것들도 있고, 지금 보시는 이런 형태는요, 각도를 조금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만 하이라이트를 딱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미술품이 딱 있거나 뭐 예를 들어 원하는 액자 같은 게 딱 걸려 있다면은 그 부분만 이렇게 집중해서 조사할 수 있는 특징이 또 있게 되는 거죠. 또 조도 조절도 너무 용이하죠. 예를 들어 조금 어둡다 그러면 한두 개 정도 더 달면 되고, 그 다음에 너무 밝다 그러면 몇 개 좀 빼면 되니까 내가 원하는 곳을 좀 밝게 하거나 아니면 어둡게 하려는 이 조도 조절이 너무 좋습니다. 특히 만약에 인테리어가 조금 이렇게 바뀐다라면, 가구의 배치라든지 이런 게 좀 바뀐다면은 그때 또 조도 조절하기가 너무 쉬우니, 보통 우리가 이렇게 천장을 딱 뚫어서 사용하거나 조명기구로 완전히 딱 고정하는 방식에 비해서 이 유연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많이 사용하죠. 유연성이 좋다는 건 또 뭐예요? 바로 편의성도 좋다는 거죠. 추가하거나 혹은 이 전등이 고장났을 때 교체하는 거 너무 쉽습니다. 딱 돌려서 그냥 탈착하면 되는 거죠. 보통 우리가 형광 등기구 바꿔야 된다 이러면은 쉽지가 않아요. 무게도 굉장히 무겁고. 그런데 여기 이 라이팅 덕트는 추가하거나 교체하거나 이상 있는 것들을 딱 이렇게 빼내기가 정말 쉽죠. 이게 바로 편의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세련미도 좋습니다. 이 디자인이 워낙 다양하게 나와요. 이렇게 색깔은 보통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오는 것들도 많이 쓰는데, 검은색뿐만이 아니라 흰색도 있고요. 또 다양한 색상인데 뭐 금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색상이 특히 아주 현대적인 분위기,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세련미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뭐 잘 세련되진 않는데 그런 세련미에서 아주 가치가 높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이런 등기구들, 형광등이나 이제 이런 LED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련미가 조금 더 어쨌든 라이팅 덕트보다는 좀 떨어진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왜 많이 사용하느냐? 결국에는 유연하고, 그쵸? 마음대로 할 수 있고 편리하고 세련되다 보니까 많이 사용하는 거죠. 또 이제 조명을 만약에 추가로 설치하게 될 때 드는 비용도 적게 되고요. 이 각각 조명, 우리가 헤드라고 하는데요. 이 조명 기구만 몇 개씩 소량으로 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조도 조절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예를 들어 방 같은 경우나 큰 사무실은 보통 우리가 이 천장에다가 부착하는 조명기구를 많이 사용했는데, 그럴 때에는 여러분 아마 전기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FUN은 EAD라고 하는 공식에 따라서 보통 우리가 조명의 기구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때 조명기구 결정할 때 조명기구 하나에서 나오는 광량뿐만이 아니라 이 조명기구에서 나오는 광량과 더불어서 이 반사재, 천장이나 벽의 반사율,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닥의 반사율, 그 다음에 나머지 이루는 뭐 가구 같은 거의 반사율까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주 그때는 조명의 기구를 개수를 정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여기는 뭐 조금 틀려도 돼요, 계산이.
어쨌든 조금 더 달고 조금 덜 달면 되니까 그런 쉬운 장점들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라이팅덕트 이제 원래 다시 우리가 본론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라이팅덕트 그래요. 이렇게 천장에다가 설치는 했는데 벽에는 왜 안 됩니까? 벽에 따라서 옆으로 이렇게 탁 설치할 수도 있는데 벽에 따라서 이렇게 세로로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요 라이팅 덕트의 본체 레일을 딱 벽에다가 설치한 다음에 벽에다가 쭈루룩 이렇게 커튼 봉 달듯이 커튼 레일 달듯이 벽에다가도 설치할 수 있는데 왜 안 되냐? 그런 질문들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고민을 계속 이어가면서 자, 구조를 한번 보면은 조금 더 이제 실마리가 잡히게 됩니다. 여기 구조가 뭐 있을까요? 라이팅덕트 보시면 이렇게 딱 첫 번째 여기 레일입니다. 그쵸? 보통 우리가 이제 트랙이라고도 부르는 요 레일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도체가 있습니다. 요 레일 안에요. 이렇게 busbar가 있어요. 이렇게 구리 도체가 쭉 이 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넥터라고 하는 게 있죠. 여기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전원 커넥터예요. 여기 양쪽에다가 이렇게 220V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도체 부분이 끼웠을 때 여기 레일에 있는 도체와 딱 직접적으로 물리적으로 접촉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커넥터뿐만이 아니라 요런 커넥터 전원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T자형, 그 다음에 C자, 이렇게 X자라고도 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L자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I자로 되어 있는 거, 조명 기구와 기구를 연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다음에 레일과 레일을 연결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다양한 또 커넥터가 있습니다. 되게 유연성이 있는 것도 있어요. 잘 휘어지는 flexible한 것들도 있기 때문에 커넥터의 종류도 굉장히 이제 다양합니다. 게다가 여기 이제 조명 역시 헤드 딱 이렇게 끼워 넣는 것을 우리가 헤드라고 했는데 그 조명 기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엔드 캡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한번 좀 보여드려야 하는데 이 엔드 캡도 볼 수 있죠. 엔드 캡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 레일입니다. 그쵸? 딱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아이고, 잘 보이십니까? 이렇게 레일, 이 안에 양쪽에 이제 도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LED 형광등처럼 생긴 요런 이제 등이 또 있어요. 이 등을 요 레일에다가 탁 부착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나는 부분에서 바로 이제 전원을 투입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전원 커넥터 사용합니다. 커넥터를 여기다가 딱 끼우고 이제 나사를 돌려서 고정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요. 전원 커넥터. 그 다음에 요게 바로 이제 엔드 캡입니다. 엔드 캡은 이제 끝부분을 막는 거예요. 끝부분이 위험하니까 딱 이렇게 넣어서 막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end cap이에요. End cap 한번 볼까요? 다시 이렇게 끼워 넣는 겁니다. 뭐 이런 이제 구조, 이제 이런 자재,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이제 감전은 또 뭐냐? 감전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게 위험한 경우가 있는데 왜 위험하냐? 바로 감전의 우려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래요.
라이팅 덕트가 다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 도체가 조금 노출되어 있어요. 완전 노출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반 노출인데 반 노출되어 있어서 좀 위험하기는 하다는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조명 기구들은 천장에 전선이 들어가 있고 그 전선이 그냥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배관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선을 보는 것, 특히 도체를 보는 일은 그렇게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라이팅 덕트는 가만히 잘 보면은 이 도체가 우리 눈에 보입니다. 막 봐봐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도체가 보인다고요. 따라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렇게 손가락을 쭉 이렇게 갖다 대면 어떻게 될까요? 감전되는 거죠. 이러면 되게 이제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은 그럴 일은 별로 없지만 어쨌든 감전의 우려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꼭 감전으로 문제가 생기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만약에 불완전한 연결, 만약에 이런 레일과 기타 부속품이 조명기구 헤드가 혹은 레일과 커넥터가 만약에 불완전하게 연결이 되었다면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도 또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도 좀 우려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습기에 좀 취약할 수 있겠죠. 보통 이렇게 천장에다가 하는데 만약에 좀 습기가 많은 곳, 뭐 김이 많은 곳, 만두집 같은 데 가면, 만두 찐빵 같은 데 파는 데 가면 이렇게 뚜껑을 딱 열면 증기가 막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바로 만약에 위에 레일 조명이 있다면은 바로 사실은 위험한 겁니다. 그렇죠? 바로 습기가 이렇게 달라붙을 우려가 있겠죠. 뭐 이런 것들도 어쨌든 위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부식의 우려 같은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동작 중 취급할 경우들도 있어요. 여기 레일 조명이 워낙 설치와 교체 이런 게 간단하다 보니까 전원 들어간 상태에서 바로 레버로 이렇게 이런 레버 이제 돌려서 붙였다 뗐다를 워낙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작 중 취급하는 일도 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꼭 감전, 노출된 도체 때문에 발생하는 감전사고뿐만이 아니라 불완전한 연결이라든지 습기, 그리고 동작 중 취급에 의한 또 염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아, 이런 것들도 염려할 수 있겠구나. 여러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법에는 이제 라이팅 덕트에 대해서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 내용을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아, 일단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알았고, 자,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라이팅덕트 공사에 관한 규정들이 있는데 여기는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보죠. 일단 먼저 쭉 읽어보고 하나씩 조항 하나씩 보죠. 일단 라이팅덕트 공사, 그 다음에 시설 조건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어요. 첫 번째, 덕트 상호간 및 전선 상호간은 견고하게 또한 전기적으로 완전히 접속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 두 번째, 덕트는 조형재에 견고하게 붙일 것. 그 다음에 덕트는 지지점의 거리에 2m 이하로 할 것. 덕트의 끝부분은 막아야 된다. 그 다음에 개구부는 아래로 향해야 된다. 자, 이 부분이에요. 그렇죠? 개구부 열려있는 부분. 그 다음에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을 때는 덕트의 내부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시설하는 경우에 하나요, 옆으로 향해서 시설할 수 있다. 자, 여기 예외 조항 하나 있고요. 덕트는 조영제로 관통하여 시설하지 아니한다. 그 다음에 합성수지 기타의 절연물로 뭐 피복할 어쩌고 했을 때, 자, 접지공사를 해야 한다. 그 다음에 덕트를 사람이 용이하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에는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한다. 자, 전기 공사하거나 혹은 인테리어 하시는 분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관련된 규정에서 뭐라고 되어 있는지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한번 보죠. 시설 조건. 그 다음에 시설 조건에서 1. 첫 번째는 덕트 상호간 및 전선 상호간은 견고하게 또한 전기적으로 완전히 접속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구조도들이 좀 나와 있어요. 여러 가지 덕트라든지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구조들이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쓰는 거냐, 밑에 보시면 커넥터 종류들이 있어요. 여기 첫 번째는 L 커넥터, 다음에 이제 T, 그 다음에 이제 엔드 캡 끝나는 부분, 그 다음에 X 커넥터, 이렇게 십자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I 커넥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lexible한 커넥터들도 있고, I 커넥터, 그 다음에 엔드 캡, 여러 가지 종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여러분 보시면 이런 데 십자도 할 수 있고요. 이런 데는 이제 T자 모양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자로 길게 하는 데도 있고, 이런 데 이제 flexible 하는 데도 있고, 뭐 일자 모양으로 만든 데도 있고, 이렇게 이제 엔드 캡 같은 것을 설치한 곳들도 있죠. 그래서 사실은 캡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커넥터의 종류도 많아요. 근데 이런 게 접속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완전하게 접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완전하게 접속하는데, 완전하게 접속할 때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이런 라이팅 덕트는 보통 제조사의 의지에 따라서 규격화된 제품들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이제 제가 들고 있는 이런 것들, 이런 거 보통 이제 1m로 나온 거고요. 1m짜리도 있고 2m짜리도 있고 재단하기 나름이에요. 그냥 제조사가 커팅하기 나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포장의 편리성이라든지 운반의 편리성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1m, 2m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접속할 때는 반드시 연장하거나 아니면 구부러진 곳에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커넥터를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커넥터를 사용할 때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어야 되느냐, 반드시 이렇게 볼트 조임 등에 의한 확실한 공법을 사용해라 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이런 것들, 자, 볼트의 조임에 의해서 접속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냥 딱 끼우고 찰칵하는 구조가 아니라 반드시 볼트 접속과 같은 접속 방법을 사용해서 견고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전기적으로 완전하게 접속되어야 된다. 전기 저항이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는 구조로 되어야 된다. 그래야 전기의 발열 같은 거를 줄일 수 있고, 전기의 발열을 줄여야 저 기계적으로 전기적으로 완전하게 접속이 되어서 화재 우려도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접속할 때는 완전하게 해야 된다. 볼트 조임 방식, 이런 공법에 의해서 잘 접속을 해야 된다. 전기 저항이 증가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바로 첫 번째 조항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덕트는 조영제에 견고하게 붙여주세요. 자, 여기 이제 조영제라는 말이 있는데, 조영제는 건축물을 이루는 재료들을 다 조영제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벽, 기둥, 뭐 여러 가지 뭐 나무 이런 것들, 뭐 석고보드 이런 거 다 조영제에 해당하는 겁니다. 조영제에 견고하게 붙여야 됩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피스 이용해 가지고 천장에다가 딱 붙인 거 보이시죠? 그런데 보통 이제 석고보드 붙일 때는 여러분들이 좀 특별한 재료들을 사용해야 하는데, 어쨌든 그런 재료들을 사용하든 뭐 다른 기구들을 사용하든 견고하게 붙여야 된다. 여기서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덕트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2m 이하로 해야 된다. 덕트 지지점 이렇게 쭉 덕트가 만약에 있다면은 여기 하나에 이렇게 피스로 박았다면은 그 다음 피스 박는 것, 요 둘 사이가 얼마라는 겁니까? 바로 2m 이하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대 2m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2개소 이상 우리가 지지해야 되거든요. 라이팅 덕트는 쭉 일자로 되어 있고 무게도 상당하기 때문에 사실 이 자체 무게만은 별거 아니지만 여기 조명기구 달면은 무게가 이제 아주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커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2개 이상의 적절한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기계적으로, 물리적으로 온전하게 접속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벽이나 천장에다 할 때는 좀 잘 좀 부착하세요 라고 하는 말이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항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네 번째 있는 말은 뭘까요? 덕트의 끝부분은 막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덕트의 지금 끝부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끝부분 어때요? 딱 끝났다고 해서 그냥 노출시키면요, 여기 건들면 바로 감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위험해요. 반드시 이런 엔드 캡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자, 끝나는 부분은 이렇게 막아줘야 전기적으로 절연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이 덕트의 끝부분은 노출되기 때문에 충전부가 노출될 우려가 있어서 반드시 끝부분은 막아야 됩니다. 아래 막는 그림 한번 가져볼게요. 이렇게 덕트가 있고요. 자, 이렇게 엔드 캡 있어요. 자, 이렇게 좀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볼트를 이용해서 조여주고 온전하게 이제 접속이 된 모습 이렇게 딱 보이게 되죠. 끝부분은 노출시키면 위험하니까, 위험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엔드 캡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거 집에다가 설치할 때는 계산을 잘 해야 돼요. 부속이 몇 개 필요한지를 잘 설치해야 되고, 엔드 캡 같은 거는 여유 있게 조금 더 주문을 해주세요. 자, 덕트의 개구부가 아래로 향할 것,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 주제가 바로 되는 거죠. 개구부 열린 부분이라는 말이에요. 열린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시설해야 된다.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시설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덕트의 열린 부분이 아래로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윗부분을 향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단, 그런데 예외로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는 장소에서 덕트의 내부에 먼지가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시설할 경우에 한해서 옆으로 향하여 시설할 수 있다. 자, 두 가지 조건이 있는 거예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없고 사람이 잘 안 다니거나 아주 높거나 어쨌든 쉽게 접촉 안 하고, 그 다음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을 때는 옆으로 벽에다가도 설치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에는 개구부가 아래로 향해서 시설해야 된다는 얘기는, 이유는요, 먼지 때문에 그래요. 개구부가 위로 향하면은요, 먼지가 수북히 쌓이겠죠. 먼지가 수북히 쌓이면은 이렇게 도체 양쪽에 쌓인 먼지에 의해서 발화될 우려가 있겠죠. 따라서 이제 화재 우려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개구부 열린 부분이 있을 때는 전기시설에서는 아래 방향을 향하는 것이 맞습니다. 단 예외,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시설했을 때는 옆으로 향해서 시설할 수 있대요. 그런데 먼지가 들어가지 않는 시설이라든지 다 마감을 하든지 아니면 그런 구조가 뭐가 있을까요? 여기가 뭐 굉장한 클린 룸이라든지 이럴 때는 또 설치할 수 있겠지만 아주 예외 조항일 때는 제가 보기에 예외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요. 따라서 이런 규정 때문에 이제 천장에다가 설치를 하는 거죠. 어디? 개구부가 아래 방향을 향하도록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림처럼 이렇게 설치하는 것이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가 되는 겁니다. 먼지 들어가지 않게 하는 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덕트는 조형재를 관통하여 시설하지 아니할 것, 이런 얘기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벽이 있고요. 여기 이제 배관 같은 것이 관통한 거예요. 이렇게 관통한 것들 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배관들이 관통하는 경우는 있는데 라이팅 덕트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이팅 덕트는 도체가 완전히 숨어 있지 않아요. 반노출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벽에 있는 단열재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또 있고 그 다음에 발열이 충분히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예전에 어떤 거 있었냐면요. 여러분들 아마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아마 여기 이제 집이 있으면 제가 이제 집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집 있으면 예전에는 이렇게 집에 방이 있거든요. 이렇게 방이 예를 들어 두 개란 말이에요. 이렇게 왼쪽 방, 여기 룸 1, 룸 2가 있다. 예전에 형광등을 이렇게 하나 설치해서 형광등을 이렇게 방 두 군데서 같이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방 좁은 방. 아, 믿기지 않으시죠? 이게 제가 어디선가 저도 봤어요. 제가 봤던 기억이 똑똑하게 나요. 예전에 어느 시골 같은 데 가서 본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방을 놓고 형광등기구를 두 개 이렇게 조명기구 자체가 관통하는 경우예요. 이렇게 이제 예전에 전기를 좀 아끼려고 하는 거죠. 자, 이런 시설이 있는 건데 이런 것도 예를 들어 이제 관통하는 거죠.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여기서는 전기적 안전성에 굉장한 주의를 기울이면서 이 조항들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덕트의 합성수지의 절연물로 금속재 부분을 피복한 덕트를 사용하는 경우 이외에는, 자, 접지공사를 할 거야. 접지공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체가 2도체 방식이에요. 이렇게 두 개. single phase죠. 단상 방식인데요. 이렇게 지금 보면 하나 더 있는 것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접지용입니다. 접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 이렇게 이제 3개짜리 3도체 방식을 사용하는 거고, 자, 대신 다만 전압이 150V 이하이고 덕트의 길이가 4m 이하인 때에는 그러지 아니한다. 근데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덕트는 당연히 220V일 테니까 다만 요거는 이제 필요 없고 그냥 일반적으로 접지공사를 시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덕트, 라이팅 덕트에서 접지공사를 시설하지 않은 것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우리가 나중에 좀 깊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 덕트의 본체에 그래서 접지를 하는 경우 많이 볼 수 있는데, 제가 보통 이렇게 어디 커피숍 같은 데 가면 딱 천장 보면서 덕트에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접지공사한 거 많이 못 봤어요. 이 부분도 어쨌든 규정상 보면은 좀 까다롭게 보자면 위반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여기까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용이하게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 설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다 사람이 용이하게 접촉할 우려가 있죠. 자, 지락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누전이 생겼을 때죠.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설할 것. 자, 이게 뭐예요? 바로 누전 차단기 설치하십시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적격 감도 전류 30mA짜리 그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서 우리가 보호해야 된다. 동작 시간은요 0.03초 이하짜리 설치해야 되겠죠. 자, 이런 누전 차단기 설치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한국 전기설비 규정을 다 한번 쭈루룩 보게 되면 여기서 나오는 것이 덕트에서는 8가지 조건들이거든요. 이 조건들이 각각 결국에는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전기적으로 안전하게 설치해라, 기계적으로 안전하게 설치해라. 그래야 라이팅 덕트가 가지고 있는 이 위험 요소를 보다 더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왜 우리가 벽에 따라 옆으로 설치할 수도 있는데 설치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까? 사람이 쉽게 닿을 수 있고 기계적으로나 전기적으로나 이게 더 위험하기 때문에 벽에 설치하면 안 되고 천장에다 설치해라, 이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단 벽에도 설치할 수 있지만 벽에 설치할 때는 몇 가지 조건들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전기적 위험성도 위험성이거든요. 근데 조명기구를 쭈르륵 달았을 때 벽에서 이렇게 이탈할 확률도 되게 높아요. 떨어질 확률도 높아서 물리적으로도 되게 안전하게 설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조건이 이행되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 뭐다? 천장에다가 설치를 하셔라. 그런데 천장에다가 설치할 때도 그냥 설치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여기 있는 조건들을 잘 따라서 설치를 해라. 이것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기공사는 꼭 아무나 하면 안 되고 관련된 규정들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꼭 숙련자인 분들이 해야 되겠죠. 여러분께서 이런 감전이라든지 이런 사고의 위험성이 없도록 관련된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여러분께서 혹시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던 아니면 새로 설치를 하던 아니면 그 옆에서 훈수를 두시던 꼭 관련된 조항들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라이팅 덕트를 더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팅덕트 왜 천장에만 설치해야 되는가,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즐거운 전기 공부 되시고 왜 라고 하는 질문을 꼭 평소에도 계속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